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경입니다. 물품번호 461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수종은 모과나무이고요. 수형은 직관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녀석도 역시 분생활 약 25년 이상 해왔습니다. 자, 25년 이상 분생활 해오면서 지금 땅에서 세력을 높이기 위해서 땅에 놓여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 위에 가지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엄청나게 가지 발달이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런 가지를 받으려고 그러면 최소한 25년 이상 하지 않으면 상당히 힘들다. 자, 이 나무 역시도 제가 미리 살펴보았습니다만은, 자, 타짜거리 부분에서 특히 모과나무는 타짜거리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. 흠이 있나 없나를 잘 보셔야 되는데 전혀 흠도 없고요. 그리고 저 뒤에 네바리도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무결점에 여러분들이 타짜거리와 네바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 나무가 나이도 상당히 오래 먹었습니다. 지금 가지 형성을 다 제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, 자, 지금 보이려는 건 모르겠는데요. 굉장하게 가지의 형성은 아주 작품성을 아주 띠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모과나무는 자, 남성미를 자, 상징하는 수종 중에 하나입니다. 꽃과 그리고 여기 있는 열매를 맛보는데 특히 가을이 되면은 이 녀석이 노랗게 익어가지고 향기 또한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나무 역시 사이즈 근원경은 저 녀석이 50전이며 수고는 2.2m, 수폭은 약 1.8m 정도가 됩니다. 자, 이 정도 모과나무, 무결점의 모과나무 지금은 상당히 보기 힘들지 않나. 거의 개인 손에 다 들어가 있지 매장에서는 거의 보기 힘들다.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작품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